지금부터 이천이십삼 년도 제일 차 이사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단상의 국기를 향하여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다음은 노인 강령 낭독이 있겠습니다. 김환희 부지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노인 강령. 우리는 사회의 어른으로서 항상 젊은이들에게 솔선하는 자세를 지니는 동시에 지난날 우리가 경험한 고귀한 경험 업적, 그리고 민족의 얼을 후손에게 계승할 전수자로서의 사명을 자각하며 아래 사항의 실천을 위하여 다 함께 노력을 한다. 셋째, 우리는 청소년을 선도하고 젊은 세대에 봉사하며 정의 사회 구현에 앞장을 선다.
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성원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이사 열여섯 분 중 열여섯 분 모두가 참석하여 지방조직운영규정 제이십 조의 규정에 의거 재직이사 과반수 이상이 참석하여 이사회가 성립되었음을 보고합니다.
네, 우리 그 임원님들, 이사님들 다 함께 참석을 해주셔서 오늘 자리가 너무 아주 좀 뿌듯한 것 같습니다. 에, 일월 달이 벌써 지나갔네요. 어 했는데 참 그동안에 코로나 때문에 많은 제약이 있었는데 아마 잠정적으로 에, 강제사항은 아니고 마스크를 실내에서는 그 벗어도 된다 그러는데 공, 그 공중 내재돼 있는 그런 장소에서는 또 쓰도록 이렇게 권고사항이 내린 것 같습니다. 하여튼 우리가 이렇게 어려운 시대를 같이 이겨낼 수 있었다는 것은 우리 임원님들이 함께 건강 유지 관리를 잘 해주셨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오지 않았나 합니다.
예, 오늘 이사회는 저희가 그 집행부에서 마련한 자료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진지하게 토론을 해주시고 또한 우리 그 부평구 지회와 또한 함께하는 복지관이 정말 그 국민의 신뢰를 받는 그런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도록 예, 여러분들의 고견을 듣겠습니다. 여러분들 새해 다시 복 많이 받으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계속해서 의안건에 대한 심의가 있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의장님께서 진행을 하시겠습니다.
네. 감사 먼저 그 감사 보고에 대해서 배영호 감사님께서 좀 감사 보고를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감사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감사 보고서. 대한노인회 지방조직 운영규정 제이십팔 조에 의거 대한노인회 인천광역시 부평구지회 이천이십이 년도 사업집행 및 회계처리 전반에 대한 감사를 실시한 바 제반 업무 집행과 규정과 절차에 따라 적정하게 처리되었으며 장부 및 증명자료가 일치 정확하였음을 확인하고 이에 감사보고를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칠일 대한노인회 인천시 강, 광역시 부평구지회 감사 배영우, 감사 남국형.
칠 페이지서부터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주요 업무 추진 실적입니다. 일반 현황으로 조직 현황은 이천이십일 년도 말에 백칠십팔 개의 경로당이 어, 작년도 말에는 백팔십일 개소로 삼 개소가 늘어났고요. 노인대학은 계속해서 한 개소로 잘 운영이 되어 왔습니다. 어, 사업별 추진 실적입니다. 어, 부평구지회 어, 이천이십이 년도 종합실적이 최우수상을 받아서 목표가 달성이 되었습니다. 지난달 어, 축하 콘서트 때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이것은 뭐 우리 부평구지회 만 이천 회원 모두의 공동체가 혼연일체가 돼서 화합과 단결로 일궈낸 값진 그런 성과로 감사를 드립니다. 세계 종목별로 어, 수상 내용을 보면은 인천시연합회 십 개 보건지회 종합평가에서 최우수, 인천시장배 게이트볼 대회에서 우승, 그리고 인천시장배 그라운드 골프 대회에서 우승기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자세한 어, 내용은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막 이렇게 시계랑 내가 오른종이 나 저거 듣다가 그 주선에 근데 그때가 그 무대에다가.